안녕하십니까. 갑수갑수 김갑수입니다. 저는 오늘 어, 고향 전라북도 장수군 산서면에서 어, 산서면 특집 계속 하죠. 동네 한 바퀴. 오늘 어, 금요일 하루 종일 장수읍 동네 한 바퀴를 했습니다. 어, 경로당부터 많은 요양공원 많은 곳에서 인사하고 다녔고요. 지금 장수읍 대성리 이쪽은 장수고, 이쪽 가면 어, 지금 이쪽 가면은 장수읍, 여기 대, 장수 대성리 산서중학교 고등학교 다녔던, 저는 산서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다녔는데 대성리 어, 친구들이 어, 산서로 중학교로 왔습니다. 대성리 장수 대성리 예, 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다 아시는데 그 대성리 오면 한양 중화요리, 그리고 어, 오동슈퍼 모르면 간첩입니다. 오동슈퍼 대성리 전체 슈퍼 하나 있습니다. 이 오동슈퍼 어, 이 중화요리 같이 합니다. 그래서 날이 더워서 오동슈퍼에서 막걸리 한 병 사가지고, 예, 여기서 막걸리 한 병 사가지고 지금 막걸리 한 병 먹으려고 지금 왔습니다. 예, 갑수갑수 김갑수입니다. 감사합니다.